4월 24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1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10번째 재앙을 살펴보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미 유럽에서는 독일과 이탈리아가 항복을 해서 전쟁이 끝났지만 유독 일본만은 항복하지 않고 있어서 전쟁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트루먼 대통령은 일본의 항복을 받아내기 위해서 원자 폭탄을 투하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두 곳에 원자 폭탄을 투하했는데 중요한 것은 원자 폭탄을 투하하기 전에 이미 일본에 경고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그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 결과 일본은 원폭을 맞고 나서 무조건 항복을 했던 것입니다. 비슷한 사건이 오늘 애굽에 내린 10번째 재앙이었습니다. 10번째 재앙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밤에 애굽으로 들어가셔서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죽이시는데 그 대상이 왕의 자녀로부터 시작해서 신하들을 포함해서 심지어 몸종의 자녀, 또 심지어 짐승들의 새끼까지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과 가축의 첫 번째 소생은 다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불행이 닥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재앙을 겪고 나서야 바로 왕은 무조건 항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미리 경고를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이지만 바로 왕이 그 경고를 받아들여서 그때라도 회개했다면 그런 재앙이 애굽에 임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번 사인을 주십니다. 계속 정신을 못 차리면 결국은 크게 매를 맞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최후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경고는 물질을 치시기도 하고 재산을 치시기도 합니다. 또 사고를 당하게도 하십니다. 많은 방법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깨닫지 못할 때 마지막에 쓰시는 방법이 자녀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녀에게 가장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정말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마지막에는 자녀에게 손을 대시기도 하십니다. 그게 가장 아프기 때문입니다. 애굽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안 들으니까 마지막에는 자녀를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강팍한 바로도 결국은 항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우리 마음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이 되게 해달라고, 내 마음을 변화시켜 달라고, 은혜를 사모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일에 또 새신자가 오겠다는 전화를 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꼭 방문하게 하시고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등록도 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경고를 주실 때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부드러운 옥토 같은 마음을 주셔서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준비 잘하고 우리 봉사자들을 주님 축복해 주셔서 잘 감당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